해외 한식당 전문 컨설팅 지원 사업. 이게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진행했던 사업인데요. 사업 개요를 보면 국내 한식 기업을 대상으로 해외 진출하는 기업, 프랜차이즈, 뭐 경영 개선 및 경쟁력 제고 등을 위해서 컨설팅 회사가 현지를 일정 기간 방문해서 컨설팅을 지원해드리는 사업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해외 신규로 한식당 개설 및 현지 운영 활성화를 하고자 하는 국내외 한식 기업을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. 총 컨설팅 비용의 50% 이내, 최고 5천만 원 이내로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. 지원 분야 대상은 대상 국가는 제한이 없고요. 수진기업 자격 요건은 해외 신규로 한식당 개설 및 현지 운영 활성화를 하고자 하는 국내외 한식기업입니다. 자, 모집 공고일 이전에 관련된 업종 사업자, 관련 업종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사업자 분들이 해당되고요. 한식당 진출 컨설팅은 컨설팅 완료 후 1년 이내 한식당 개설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국내 기업은 직접 또는 프랜차이즈 가맹점, 마스터 프랜차이즈 진출 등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. 신규 사업자의 경우는 전문가 심의 시 결정을 하고요. 사업 기간은 6개월, 컨설팅 기간 5개월, 정산 1개월 이렇게 해서 사업 기간 6개월이고요. 컨설팅사가 현지를 일정 기간 방문해서 컨설팅 해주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원 비율은 총 컨설팅 비용의 50% 이내 보조해주고 최고 한도 금액은 5천만 원. 컨설팅 방법은 입찰로 선정된 컨설팅사가 수진기업 컨설팅을 해주는 겁니다. 자, 지원 내용은 해외 진출은 시장조사, 사업 타당성 분석, 입지 선정, 매장 임차, 메뉴 및 가격 결정. 그 유명한 영부인 사업. <laughs> 맞습니다. 그 유명한 영부인 사업. 자, 인테리어, 레이아웃, 인허가 및 법률 관련 서비스 등. 그 다음에 경영 전략은 경영 개선, 원가 절감, 현지화 전략, 홍보, 마케팅 전략, 종업원 교육, 메뉴 개발, 프랜차이즈 모델 개발, 법률 관련 서비스 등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고 있고요. 인테리어 컨셉, 또 메뉴 및 가격 결정, 상권 전략 등 이런 모든 내용들을 컨설팅을 해주는 사업이었습니다. 자, 신청 방법 및 서류는 이렇게 있는 이메일로 진행하면 되고, 서류는 해외 한식당 방문 컨설팅 지원 신청서, 표준재무제표, 사업자 등록증, 기타 제반 서류 등 해서 여기 정실미가 딱 있는데, 이건 이제 정실미 마크를 제가 오랜만에 한번 올렸습니다. 이 정실미 마크 참 이뻐서 올렸고요. 정실미가 어떤 의미인지 오늘 다시 한번 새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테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